2022년 3월 9일 수요일 새벽기도에 오신 성도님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 구약성경 레위기 6장 24절부터 7장 10절 말씀입니다. 레위기 6장 24절부터 7장 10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말하여 이르라. 속죄제의 규례는 이러하니라. 속죄제 제물은 지극히 거룩하니 여호와 앞 번제물을 잡는 곳에서 그 속죄제 제물을 잡을 것이요 죄를 위하여 제사 드리는 제사장이 그것을 먹되 곧 회막뜰 거룩한 곳에서 먹을 것이며 그 고기에 접촉하는 모든 자는 거룩할 것이며 그 피가 어떤 옷에든지 묻었으면 묻은 그것을 거룩한 곳에서 빨 것이요 그 고기를 토기에 삶았으면 그 그릇을 깨뜨릴 것이요 유기에 삶았으면 그 그릇을 닦고 물에 씻을 것이며 제사장인 남자는 모두 그것을 먹을지니 그것은 지극히 거룩하니라. 그러나 피를 가지고 회막에 들어가 성소에서 속죄하게 한 속죄제 제물의 고기는 먹지 못할지니 불사를 지니라. 속건제의 규례는 이러하니라. 이는 지극히 거룩하니 번제물을 잡는 곳에서 속건제의 번제물을 잡을 것이요 제사장은 그 피를 제단 사방에 뿌릴 것이며 그 기름을 모두 드리되 곧 그 기름진 꼬리와 내장에 덮인 기름과 콩팥과 그 위에 기름 곧 허리 쪽에 있는 것과 간에 덮인 커플을 콩팥과 함께 떼어내고 제사장은 그것을 다 제단 위에서 불살라 여호와께 화제로 드릴 것이니 이는 속건제니라. 제사장인 남자는 모두 그것을 먹되 거룩한 곳에서 먹을지니라. 그것은 지극히 거룩하니라. 속죄제와 속건제는 규례가 같으니 그 제물은 속죄하는 제사장에게로 돌아갈 것이요 사람을 위하여 번제를 드리는 제사장 곧 그 제사장은 그 드린 번제물의 가죽을 자기가 가질 것이며 화덕에 구운 소제물과 냄비에나 철판에서 만든 소제물은 모두 그 드린 제사장에게로 돌아갈 것이니 소제물은 기름 섞은 것이나 마른 것이나 모두 아론의 모든 자손이 균등하게 분배할 것이니라. 아멘. 레위기 4장 5장에서는 속죄제와 속건제 규례에 대해서 이미 소개하고 있는데요. 레위기 6장에서 앞에서 누락된 추가적인 규례들을 다시금 기록해 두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 속죄제에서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지켜야 할 내용, 즉 제사장들이 제사를 드리며 지켜야 할 규례에 대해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속죄제는 부지중에 지은 죄에 대한 사죄와 회복을 위한 제사이지만 죄를 짓지 않았는데 질병이나 나실인의 서약같이 죄와 무관함에도 속죄제를 드리도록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로 보아서 죄를 사해 주시는 것이 속죄제의 기본 목적이지만 죄 때문에 부정하게 된 백성이나 그 외의 상황으로 정결이 필요한 백성을 정결하게 만드는 것을 보다 본질적인 속죄제의 목적으로 삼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속죄제를 드리기 위해 성전으로 제물을 갖고 나온 사람 중에 부지중에 죄를 지은 사람은 자신이 지은 죄에 대해 이미 인식하고 있고 또 자복하고 있었습니다. 그 외의 이유로 나온 사람도 이미 정결 규례를 행한 후에 속죄제를 드리러 나왔기 때문에 속죄제는 죄사함을 베푸시고 정결의 은혜를 베푸시는 주의 은혜를 공식화하는 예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더불어서 속죄제사를 드림으로 새로운 출발을 위한 재설정을 가능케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물론 아무리 주의 백성이라고 해도 죄에서 자유로울 수 없기에 속죄제사를 계속해서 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백성들이 속죄자가 있다는 것을 알고 있다면 죄에 매이기보다 주님의 사죄하심과 회복의 은혜를 더욱 사모하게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다시 한번 어떤 제사의식 혹은 의로운 행위를 통해서 우리가 정결케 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깨달아야 하겠습니다. 우리가 거룩하고 정결하게 되는 것은 오직 주님이 베푸시는 용서와 사죄의 은혜만으로 가능하다는 것을 다시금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비록 부지 중에라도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죄인인 우리이지만 우리가 그 죄에 매여 있기보다 죄를 사해 주시고 우리를 정결케 하시는 주님의 은혜를 더욱 바라보며 사모하는 성도들이 되기를 주님은 원하십니다. 이 속죄제의 규례를 통해서 우리에게 이것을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우리 모두가 주님의 사죄와 회복의 은혜를 더욱 사모하는 성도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레위기 7장에서는 속건제의 추가 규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른 제사의 경우 앞부분에 제사를 하는 방법에 대해 기록했지만 속건제의 경우 속건제를 드리는 죄의 사례에 대해서만 설명했기 때문에 속건제를 드리는 방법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제사장이 지켜야 할 규례들을 또한 알려주고 있습니다.
속건제 제사 절차에 있어서 특이한 부분이 있는데요. 다른 동물 제사에서는 제물에 안수하는 기록이 있는데 속건제에서는 그에 대한 언급이 없다 하는 것이 특별합니다. 속건제의 경우 자신의 허물을 깨달은 자가 자신의 허물에 상응하는 제물을 가지고 성전으로 와서 제사장에게 그 제물을 넘겨주게 됩니다. 속건제가 기본적으로 손해를 끼친 일을 보상 혹은 배상하는 의미를 담고 있어서 자신을 드린다는 의미를 담고 있는 안수 예식을 생략한 것으로 그래서 보입니다. 제물의 피와 관련된 것도 속죄제와는 달리 제단 사면 벽에 끼얹는 것만 알려주고 있는 것만 봐도 속건제가 성막을 오염시킨 죄를 위한 제사가 아님을 보여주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사실 이 속건제에서 제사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제사를 드리기 전에 반드시 자신이 끼친 손해를 상대방에게 갚고 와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같은 정신은 예수님께서도 마태복음 5장 23절 24절에서 예물을 제단에 드리려다가 거기서 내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는 것이 생각나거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제물을 드리라고 하셨습니다. 주님은 당신의 백성들이 종교 예식, 규례 이런 것들에 빠지기보다 하나님과 이웃과의 관계 회복이 우선되어야 한다고 이 제사의식을 가르쳐 주면서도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계십니다. 주님이 주신 사랑의 관계를 잘 지키는 성도들이 되기를 주님 원하십니다. 그저 종교의식을 철저히 지키고 어떤 법을 잘 지키는 그런 백성이 되기보다 오히려 그것을 뛰어넘어서 하나님과 이웃과의 깊은 사랑의 관계를 회복하는 성도들이 되기를 주님 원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깨닫고 다시금 정말 그 귀한 정신을 잊지 않고 날마다의 삶 가운데 정말 주님이 주신 귀한 이 관계의 회복을 힘쓰는 또 그 관계의 은혜를 누리는 귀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존귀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기억하지도 못하는 죄까지도 용서하시며 우리를 거룩하고 정결하게 해주시는 은혜를 찬양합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죄에 매여 매일 죄의 영향 아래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죄에 매여 살지 않게 하시고 사죄와 회복의 은혜 아래 살게 하시며 그 은혜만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제사 예식을 가르쳐 주시면서도 그 예식보다 하나님과 이웃과의 관계 회복이 먼저라고 알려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진정 주님이 기뻐하시는 관계의 회복을 놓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은 20대 대통령 선거 당일입니다. 국민과 나라를 진심으로 사랑하고 신실하며 겸손한 종을 세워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이 선거 이후에 국민 서로가 분열되지 않고 서로 사랑의 관계로 회복되는 귀한 은혜도 우리 모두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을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릴 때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감동, 감화, 교통하심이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